에서 1, 2위를 한 이유는 가장 큰 이유가 이게 아닐까. 예, 키스씬.
김산의 입막음 키스씬 있잖아요. 왜? 어? 전화 받아야 된다고. 전화 받아야 돼. 박신혜. 얘는 전화 안 받으면은 또 어떻게 될지 몰라. 전화 받지 마. 받지 말라고.
와!
여보. 그거야, 여자들이 원하는 건 그런 거거든.
근데 저는 이게 그 느낌이라서 그런가요? 도둑들에서는 김수현 씨와 전지현 씨의 키스.
기습적으로.
야.
응?
영화 도둑들의 명장면, 김수현 전지현의 키스신.
근데 그 키스신이 되게 희귀하고 레어 아이템이었어요. 전지현 씨가 처음으로 찍은 키스신이었잖아요.
그렇죠.
도둑들에서 나온 키스신. 정말 한정판.
보통 이런 상황에서 여자들은 굉장히 당황할 거야. 그렇지만 난 아니야.
그때 영화에서 찍고 나서 별그대에서 또 찍는데 느낌이 달라.
예. 또 찍었어. 15초. 예.
그때는 약간 풋내기 애들한테 그냥 에이 이렇게 애따 이렇게 해주는 느낌 한 느낌인데 요번에 요거.
예. 애따, 애따. 예. 예술 좀 가져와라.
그러니까 전지현 씨도 썩 나쁘진 않았던 거야. 왜냐면 도둑들 할 때 NG가 20번이나 나왔대. 그 키스신 촬영하는.
완벽한 케미를 위해 그들은 무려 20번이나 입을 맞춰야 했다.
근데 최근에 별그대에서 사실 지지난주죠. 15초 매력 어필한다 그러는데 바로 키스!
너 진짜.
아니, 외계인이잖아요. 타액이 섞이면 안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15초 그 케미 덩어리의 어떤 그 매력에 도취해갖고 바로 돌진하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이제까지 역사 드라마 분석을 많이 한 사람으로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역대 4대 키스신이에요. 첫 번째 키스신이 뭐였냐면은 그 아이리스의 사탕 키스. 절대 그 뭐 전설이죠. 그리고 시크릿 가든 거품 키스. 그거죠. 그리고 얼마 전 그 겨울 바람이 분다에서 솜사탕 키스. 그리고 이거 15초 요정. 케미 돋는.
두 분 모두 하여튼 대한민국에서 여심을 녹이고 남자들의 질투를 불사르는 그러한 키스씬들은 최고가 아닌가.